위원장으로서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십팔 항 기업 부설 연구소 등에 관한 법, 이거는 어, 산업부에서 이견을 제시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오늘 통과시키지 않고 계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이미 산업기술혁신촉진법에 근거가 있어서 중복되고 또 산업 현장과의 괴리가 있다. 이래서 어, 이 부분은 산업부에서 의견을 해왔기 때문에 어,
그, 잠깐 그건 조금 그 결정하기 전에 이십일 대에 이 법률과 관련돼서 이미 합의가 돼가지고 다 정리가 돼 있는 겁니다.
예.
근데 산업부가 그때는 그렇게 정리했던 법안을 이십이 대에 와가지고 갑자기 입장을 바꾼 거라서 한번 토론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 법사위원장으로서의 의사진행 원칙은 어, 타 상위법은 내용은 손대지 않는다.
그렇게 결정하시.
체계자구 심사를 한다라는 것이고, 근데 부처 간의 이견이 있는 것은 이견이 조정될까, 조정될 때까지 계류시킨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어, 부처 간의 이의가 있는 것을 통과시키는 것은 좀 곤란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래서 제가 산업부 지금 나와 있지는 않죠. 근데 의견을 제시해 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음, 계류를 시키는 걸 토론을 하시되 어,
그거는 이소위로 보내세요. 나중에. 그래서 타, 타 상임위에서 이소위에서 해가지고 거기서 정리하면 되지. 그냥 계류해 놓으면 아무것도 안 되지 않습니까?
하여튼 판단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십팔 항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십이 항은 음, 제가 지금 알고 있기로 어, 문체부에서는 이견이 있고, 근데 과기부나 과방위에서는 모두 동의한 내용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희연 간사님 지금 출석하셨죠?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입장을 좀 잠깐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문체부에서 어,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 공개 의무 규정, 규제를 신설해 달라는 건데, 네, 저희에서는 수용이 불가하다는 입장이고요. 에이아이 기본법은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 그 법에 따르도록 하는 조문 체계를 가지고 있어서 조항 신설은 불필요하다고 해서 네, 수용 불가 입장입니다.
네, 그러면 과비, 과기부 장관님, 어, 요거는 음, 문체부가 이견은 좀 있었으나 어, 뭐 과방위나 이 지금 과방위 통과된 법안에 대해서 동의하시고 있는 부분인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문체부도 제가 들어오기 전에 어, 이견을 철회했습니다.
아, 이견을 처리했습니까? 문체, 문체부에서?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네.
손든 사람 누구예요?
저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왔습니다.
잠깐 앞으로 나오세요.
문체부 누구신가요?
네, 문체부 저작권국장 정향미입니다.
네, 하실 말씀 있으세요?
네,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잠깐 말씀하세요.
저 문화체육관광부는 에이아이 기본법이 예정된 시기에 맞춰서 시행될 수 있도록 관계부처로서 적극 협조를 할 예정입니다. 그 전제로 저희가 여러 가지 의견들을 냈습니다만 딱 한 가지만 이 조항에 포함시켜, 이 법안에 포함시켜 주면 그 그거에 근거해서 저희가 과기부하고 또 에이아이 업계, 그다음에 창작 권리자 단체와의 협의를 통해서 어, 연, 어, 그러니까 내년 이제 통과가 연내에 통과되면 내년 말 아마 시행이 되게 될 텐데요. 그때까지 어, 에이아이 업계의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같이 마련해 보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가해 달라고 요청드리는 사항은 그 인공지능 투명성 의무 확보에 대한 그 조항 내에 그 조항 내에 그 사항으로 생성, 생성형 인공지능, 그러니까 창작 행위에 어, 관계되는 인공지능의 개발 활용에 대한 학습 데이터만 어, 목록을 이제 공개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조항을 넣고, 이거는 선언적인 조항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대한 그 위-, 의무를 위반했을 때 제재 규정을 저희가 요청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어, 절차, 내용, 방법, 공개 방법 이런 부분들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도록 그렇게 저희가 대안을, 어, 과기부 쪽에다가 지속해서 낸 예, 어, 말씀드린 거고요. 저희가 상임위 계류 시에도 이거보다 더 과한 조금은, 어, 창작자 입장에 더 선 그런 조항들을 제안을 했었으나, 어, 저희도 워킹그룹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업계, 권리자, 그리고 학계, 그리고 법조계의 분들과 에이아이 워킹그룹을 운영을 하면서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지원이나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그 권리자와의 양보를 통해서, 어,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가기를 원하고 있고, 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을 하고 있고, 또 권리자들을 설득해 나가는 과정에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이, 어, 이 법안이 저희가 이렇게 법사위에 어, 이렇게 추가적인 논의를 더 해야 될 필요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법사위에 올라가게 되어서 저희가 이제 시간이 너무나 촉박한 가운데, 어, 이렇게 호소를 드리는 방식으로 좀 말씀을 드리게 돼서 <laughs> 죄송합니다.
위원장님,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과기부 장관님 잠깐 말씀하세요.
네, 이 문제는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된 문제고 문체부 장관님하고도 여러 번 소통을 했었습니다. 지금 똑같은 얘기를 계속 반복하고 계시는데, 그래서 올, 올, 어, 오전에 우리 권한대행님께서 정리를 하셔서 그래서 어, 문체부 의견이 이제 해소됐다 하고 제가 통지를 받고 말씀을 드린 상황인데 지금 국장님이 조금 그 좀 위계를 안 맞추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좀 정당한 발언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예. 그 국장님, 어, 국장님이 지금 정확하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용어도 생소해서 근데 어, 아까 말씀하신 창작형 뭐라고 그랬죠?
죄송합니다만. <laughs> 네, 네. 네. 생성형 에이아이입니다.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데이터만 공개하라고요?
네, 공개하는데 그 공개의 대상이라든지 방법이라든지 절차에 대한 부분들은 대통령령으로, 네?
그거 왜 공개해야 돼요? 왜 공개해야 됩니까?
어, 저희가 이 학습 데이터에 대한 부분들이 저작권을 제대로 지켜서 어, 학습 데이터를 활용을 했는지 여부에 대해서 창작자들은 굉장히 의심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에이아이 업계도 저작권을 지켜야 된다라는 부분들은 국제적인 규범에 따라서 준수하고자 하는 부분들도 알고 있고,
자, 국장님, 그러니까 제가 이해를 잘했는지 못했는지 말씀하세요. 어, 이 생성형 에이아이 데이터가 저작권 침해 요소가 있으니 그 정보를 공개해서 판별하자 이런 내용입니까?
네, 어, 정확하게 말씀 잘 주셨습니다.
네, 그런, 그런 겁니까?
네.
자, 그러면 됐고요. 김영 간사님 잠깐 좀 나와주세요. 지금 문체부 국장이 얘기하는 게 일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시민사회나 학계에서 우려가 있어서 어, 앞으로 그 기본권 침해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와 국회가 상황을 지켜보면서 필요한 후속 입법을 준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 제정법에는 사실 이십일 대에서 논의가 충분히 됐던 내용이고 당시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통과되지 않았는데 모든 것을 다 담아내다 보면 기본법 제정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일단 기본법 제정부터 하고 그 이후에 제기되는 문제들은 후속법으로 하는 것이 맞다라는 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전체 회의에서의 입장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시고요. 국장님 들어가세요. 자, 그러면 이거는 장관님,
네, 말씀하십시오.
지금 김영 간사님 말씀을 듣고 제가 제 개인적으로는 일단 이거는 통과시키고 미진하거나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개정안으로 어, 해결하는 것이 맞겠고 일단 이 법은 개문발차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드는데 장관님 어떠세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여러 번 그 문체부 입장은 어, 저작권법 개정으로 추진하는 걸로 이렇게 음. 얘기를 해왔음, 해왔, 해왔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 가능한 어, 대안이기 때문에 어, 기본법에서는 가급적 규제는 담지 않고 문체부뿐만 아니라 개보위든 어, 다른 부서에서도 규제 관련된 것은 차후 각 그 부서에서 하는 걸로 이렇게 사실은 어, 우리가 합의를 본 내용인데 참 제가 좀 안타깝습니다. 국장님 의견이 너무 강해서 장관님도 안 따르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 이 부분은 그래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예, 좀 이따 토론하시고요. 그 일단 제가 말씀드린 대로 부처 간 이견이 있는 부분은 계류시켜 놓고 좀 더 숙성을 시키는데 이거는 그 부분이 해소됐겠다, 해소됐다. 그래서 부처 간 의견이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확, 확인을 해도 되는 거죠, 장관님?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장관이 이견이 없다라고 오늘 합의라고 왔답니다. 근데 밑에 있는 국장이 지금 와서 또 이의를 제기해서 이건 위계의 문제가 있다. 지금 장관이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건 총리님이 나서서 정리를 하신 겁니다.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하고 해보고 어, 발생한 문제는 개정안으로 해결될 문제지 이 지금 시작하는 것을 잡는 요조, 요것 때문에 잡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